플래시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또 이제 키보드로 해보거든요, 사람들이. <laughs> 저는 저 키보드로 대난투 한다는 게 조금은 이제 이해가 갑니다. 자, 게임 시작됐어요. 자, beanmoney 선수의 카즈야, 그리고 MUYAHOOO 선수의 올리마. 자, 올리마 대 카즈야. 사실 카즈야 입장에서는 그냥 한 대만 때리면 돼요. 하지만 상대는 피크민 대 올리마는 피크민 and 올리마입니다. 이제 올리마 같은 경우는 어우 아프겠네요. 하지만 헬멧이 있기 때문에 또 단단합니다. 머리 하나만큼은 또 이제 단단한 게 저희 올리마의 좀 전매 특허죠. 이제 뉴트럴 상황에서는 올리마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카즈야의 접근을 절대 허용하지 않는 그런 뉴트럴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뒤로 던져주고요. 자, 현재 보라색 하나로 약간 좀 무투전으로 가겠다는 건데 어우 위험했죠. 바로 테크 쳐주고요. 자, OS 사용해가지고 올려줬지만 아직은 죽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금 레이지 드라이브가 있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잘못 맞는 순간 이제 끝장이 나거든요. 자, 보라색 두 개를 꺼냈어요. 굉장히 좋은 셋업이죠. 자, 보라색 계속 살려주면서, 자, 이러면은 피크민이 없는데 돌아가기 좀 힘들어 보이고 빨리 꺼내야 됩니다, 피크민. 자, 노란 피크민 나왔고요. 자, 위스매시 했지만 노란 피크민이기 때문에 킬은 안 났습니다. 자, 파란 피크민이 있어서 이제 잡기로도 킬 컨펌이 가능하고요. 자, 열심히 올라가줍니다. 와우! 띠리야! 바로 띠리야 갈겨주면서 사실상 지르기였거든요. 자기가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르기를 <laughs> 즐겨하는 선수, beanmoney 선수답습니다. 자, 쉴드가 위험하지만은 저 파란색으로 던졌는데 죽질 않았어요. 굉장히 희귀한 장면이죠. 자, 보라색으로 한 대만 때리면 죽죠. 자, 슬슬 이제 피크민 물갈이를 해야 되는 이제 시대가 왔었는데, 자, 파란색 하나, 노란색 하나, 그리고 보라색 하나. 굉장히 나쁘지 않은 조합입니다. 자, 보라색. 기왕이면은 보라색을 하나만 더 뽑았으면 좋을까 싶긴 합니다. 자, 바로 나왔네요. Two 보라색. 굉장히 강력한 셋업이죠. 자, 보라색 하나 남겨놓고요. 카즈야가 또 이제 무겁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킬을 노리는 게 아니라 좀 더 데미지를 찾아보는 그런 방향으로 가도 괜찮습니다. 자, 레드! 타이밍 좋게 바로 레드가 나오자마자 Heaven's Door로 머리를 깨줍니다. 자, 지속적으로 피크민이 좀 생각보다 좋게 나오는 그런 장면이 없긴 해요. 그래서 조합이 좋게 나왔으면은 이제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의 또 이제 무브에 따라서 다양한 피크민을 꺼내는 게 올리마의 이제 주력 플랜이긴 한데, 이제 또 beanmoney 선수가 매섭게 따라오거든요. 야, 니 피크민 뽑기만 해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자, 열심히 피크민 던져주고 있고요. 자, 보라색으로 때렸지만은 또 살아있는.
자, 카즈야도 up smash를 위필살기 이후에 또 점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라색으로 한 대만 갔습니다. 하필 <laughs> 그 많고 많은 무브 중에서 확정타를 맞아버렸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냥 쉽게 끝내지 않아요. 멋있게 콤보로 끝냅니다. 빈머니 선수답네요. 방금 같은 경기, 솔직히 말해서 올리마가 굉장히 좀 피크민 조합을 잘 배합했으면은 카즈야를 충분히 상대할 만했었거든요. 정말 아쉬웠던 게 사실 상황에 따라서 피크민을 정말 잘 활용하긴 했어요. 잡기가 필요할 때는 파란 피크민을 사용하고 이제 좀 상대를 날려버릴 때는 보라 피크민을 사용하고 굉장히 잘 사용을 했지만은 카즈야가 너무 단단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엄청 단단해요. 하긴 뭐 전혀 근육질 몸매를 보면은 저 정도 단단해야 되지 않나 싶긴 합니다. 자, 이번에 올리마가 나라 알프를 가져왔고요. 자, 시작하자마자 일단 피크민 다 던져주고요. 예, 초반에는 보라색 피크민보다는 흰색 피크민이 좀 더 좋죠. 데미지를 쌓기 위해서. 그래도 웬만하면 보라색 피크민 하나쯤은 있어주는 게 뉴트럴에 좀 더 도움이 되긴 합니다. 자, 압박 들어갑니다. 일단 데미지 리드 자체는 올리마가 좀 더 가져가기 쉬운데, 아, 이거 위험합니다. 하지만 이제 플랫폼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다행히 살 수 있었고요. 자, 피크민 뽑아주고 아직까지는 보라 피크민이 없는 상황. 오, 띠리아를 또 아무튼 마자라식의 띠리아를 또 갈겨버렸네요. 자, 노란 피크민, 보라 피크민. 데미지가 이제 쌓이면서 레드가 이제 좀 자동적으로 태워졌는데 이런 <laughs> 저게 또 사실 좀 올리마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 있거든요. 때린 건 피크민인데 갑자기 저 녀석이 레드를 갈겨요. <laughs> 올리마는 피크민만 던졌는데 갑자기 피크민 상대를 때리기 시작하더니 상대방 몸이 빨갛게 변합니다. 올리마 입장에서는 좀 많이 억울하죠. 자, 파란색으로 잡기 한 번만 하면 킬까지 이루어질 수 있긴 한데, 자, 역시 잡기를 좀 노려줍니다. 자, 노란 피크민 던지고, 자, 파란 피크민. 파란 피크민 두 개예요, 심지어. 자, 보라 피크민으로 이제 한 대만 때리면 잡죠. 자, 빨간 피크민 버려주면서 지금 약간 만들려고 하죠. 특정 조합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막아주고요. 아, 저게 딜캐가 됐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대시까지 나오는 방향에. 자, 뒤로 던져주고요. 자, 흰색 피크민. 흰색 피크민이 또 이제 데미지를 잘 뽑아내기 때문에 상대방 몸에 붙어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와, 바로 그냥 위 스페셜로. 저 위 스페셜이 또 이제 킬 컨펌까지 이루어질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강력한 무브 중에 하나거든요.
자, 보라 피크민, 빨간 피크민. 자, 던지고 뽑고 던지고 뽑고. <laughs> 아니, 혼자 다른 게임 하고 있어요. 혼자서 진짜 피크민 하고 있죠. 현재는 피크민이 두 개밖에 없는 상황이긴 한데, 오히려 피크민이 두 개밖에 없으면은 이거 콤보 제대로 들어갔죠? 이야, 방금 같은 콤보 사실 다 true입니다. 예. 카즈야가 또 이제 상대를 때릴 때 경직도가 굉장히 길게 흘러가기 때문에 쉽게 콤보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사실 카즈야 대 올리마 같은 경우는 역시 뉴트럴은 올리마가 가져가기 편하지만은 카즈야가 또 한